안녕하세요. 저는 한샘 R&D본부 스타일 패키지 개발팀의 공간 파트장을 맡고 있는 강보현입니다. 한샘은 2018년부터 1년에 두 번씩 신규 모델하우스를 선보이며 트렌드 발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사회적 트렌드와 고객의 라이프스타일을 연구하여 컨셉과 스토리를 만들고 건자재, 부엌, 욕실, 가구까지 토탈 홈 인테리어 솔루션을 함께 제안하고 있습니다. 한샘은 지금까지 총 22종의 패키지 상품을 만들었는데요. 특히 이번 2022년 봄 시즌에는 허혁 디자이너가 대표로 있는 디자인 투모로우와 콜라보레이션하여 더욱 특별한 seamless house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하우스의 이름은 seamless house입니다. Seamless라는 단어는 이음매가 없는 이라는 뜻인데요. 거울이나 유리, 슬라이딩 도어 등으로 각 공간의 경계를 모호하게 하고 반복적인 패턴의 건재나 가구로 연속성과 확장성을 강조한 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분양평수 49평 아파트 플랜으로 재택근무를 하는 부부와 온라인 수업이 많아진 자녀를 페르소나로 삼아 집 안에서 가족들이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집의 첫인상인 현관에서부터 공간의 확장성을 강조하는 컨셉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현관 중문 대신 고급 무늬목을 사용한 슬라이딩 도어로 마치 하나의 예술작품 같은 역할을 하도록 제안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현관부터 서재까지 쭉 연결된 수납장과 상하부 간접 조명으로 공간의 깊이감이 극대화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서재는 일반적인 아파트와 차별화된 대표적인 공간인데요. 현관 바로 앞에 가족 서재를 배치하여 손님 맞이에도 용이하고 각자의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남편의 작업실, 자녀의 공부방 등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제안했습니다. 한쪽에는 화이트보드 기능이 있는 슬라이딩 도어로 실용성을 더했는데요. 이 문을 열면 또 새로운 공간이 나타납니다. 서재와 연결된 침실은 자녀를 위한 공간인데요. 화이트와 오크톤이 어우러진 따뜻한 분위기로 연출했습니다. 침대는 공간 센터에 배치하고 벽면에 월 플러스와 간접 조명을 더해 아늑한 느낌을 주었는데요. 필요에 따라 책상 방향을 창문과 벽으로 자유롭게 옮길 수도 있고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 과외가 있을 때 자녀가 언제든 편리하게 서재를 사용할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다음은 화이트톤 벽 마감에 몰딩, 문선까지 최소화하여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복도 공간입니다. 문틀이 벽면의 디자인을 해치지 않기 때문에 복도의 깊이감을 한층 더 강조하고 있는데요. 불필요한 조도를 배제해 차분하면서도 서재의 브론즈 유리월을 통해 자연 채광을 복도로 끌어들여 답답하지 않은 공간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곳은 seamless house의 컨셉이 가장 잘 드러나는 곳이 아닐까 싶은데요. 거실과 주방, 식당이 각각 분리되지 않고 하나의 공간으로 느껴질 수 있도록 빌트인 수납장부터 주방 키 큰 장까지 유사한 컬러와 톤으로 연속적이게 배치했습니다. 이 가구들은 집의 중심을 잡아주는 메인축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에 짙은 dark brown 컬러의 게이트와 hidden door를 설치하여 공간의 포인트를 줌과 동시에 침실이라는 private한 공간으로 가는 통로를 시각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또한 바닥재는 천연 나뭇결이 살아있는 원목마루를 적용해 natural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를 만들어주었고, 등받이가 낮은 소파로 공간이 더 넓어 보일 수 있게 했습니다. 이곳에는 IoT 스마트홈 기능도 담겨 있는데요. OK 구글 영화 볼래, 한마디로 커튼과 조명을 한 번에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집의 중심이 되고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kitchen bar 주방입니다. 가족을 바라보면서 요리를 할 수 있는 대면형 플랜을 제안하였고, 넓은 아일랜드와 확장형 포세린 식탁으로 대형 주방의 느낌을 살렸는데요. 메인 작업대는 dark brown 컬러를 사용하고 중앙에 LED 조명이 있는 장식벽장으로 포인트를 더했습니다. 또한 주방 후드를 천장에 달지 않고 매립시킨 올인원 인덕션이나 미니멀한 디자인의 펜던트 조명과 같은 여러 요소들이 주방을 가리지 않고 더욱 돋보이게 하였습니다. 다음 공간은 메인 주방 옆 보조 주방입니다. 공간을 숨기지 않고 내부가 투과되는 swing door를 적용해 포인트 wall이 바로 보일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는데요. 메인 주방과 동일한 디자인의 하부장을 설치하여 마치 하나로 연결된 넓은 주방처럼 연출했습니다. 차분한 스타일의 공용 공간과는 달리 부부 침실은 절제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로 연출했는데요. 침실부터 드레스룸까지 이어지는 벽체에 dark brown louver를 적용하여 공간의 연속성을 느낄 수 있고, 바닥은 밝은 까라라 타일을 적용해 어두움과 밝음의 균형을 맞춰주었습니다. 포인트 벽은 바닥과 유사한 패턴의 M board를 적용하여 바닥부터 벽까지 마감이 연결되어 있는 듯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서재 책상의 측면에는 은경을 설치하여 가구와 선반이 길어 보이고 공간이 넓어 보이는 듯한 착시를 줍니다. 드레스룸은 침실과 동일한 마감재를 연속적으로 사용하여 호텔의 master zone과 같은 느낌으로 디자인했습니다. 은은한 조명이 비치는 브론즈 유리 도어와 맞춤 수납을 적용했는데요. 깔끔한 무몰딩 마감으로 층고가 더 높아 보이는 효과와 함께 감성적이고 고급스러운 드레스룸을 완성하였습니다. 부부 욕실은 deluxe한 사이즈의 프리미엄 grade로 꾸며봤는데요. master zone 전체의 통일감을 위해 까라라 화이트 타일을 사용하였고, hanging형 하부장과 대형 flap장으로 충분한 수납까지 가능합니다. 고급 주거 공간에서 많이 보이는 frameless 유리wall을 사용해서 더 감각적이고 showing이 가능한 욕실로 연출하였는데요. 조금 더 프라이버시가 필요할 경우엔 내부에 블라인드나 etching 필름을 시공할 수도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차분한 웜 그레이 톤의 수입 타일을 사용했는데요. 조명 거울과 천장 간접 조명으로 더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블랙 프레임 샤워 부스로 포인트를 더했습니다. 지금까지 더 특별한 스타일 패키지인 seamless house를 살펴보았는데요. 저희 한샘닷컴에 오시면 오늘 보여드린 공간 이외에도 다양한 평형대와 인테리어 스타일별로 구분된 모델하우스와 각종 홈 인테리어 솔루션까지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한샘의 디자이너 강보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